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초등 밴드부 통기타 처음 시작하기 네 번째 시간입니다. 어, 저번 시간까지는 우리는 C, D, E, F, G, A, B, C 이 여덟 개, 일곱 개의 코드를 모두 다 배워봤는데, 코드의 어, 기본적인 거 일 도, 삼 도, 오 도, 팔 도 또는 일 도, 오 도, 팔 도, 삼 도, 곧 일, 삼, 오, 팔 도가 이루어진 것이 바로 코드라고 그랬잖아요. 자, 이런 식으로 이런 코드를 보통 우리가 얘기를 안 했지만 메이저 코드라고 그래요. 메이저 뭡니까? 제일 우두머리, 제일 왜 야구에서도 메이저리그, 마이너리그라고 있잖아요. 메이저리그 제일 앞에 나오는 곧 주로 많이 쓰는 코드가 일삼오팔 도입니다. 그래서 C major, D major, E major, F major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메이저 코드를 배웠는데, 이제 마이너 코드를 배워볼게요. 마이너 코드는 일단 간단하게 말해서 우리가 일삼오팔 도가 메이저 코드를 구성하는 음인데 그 삼 도를 반음을 내린 거예요. 그러면은 어떤 분위기가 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먼저 C 코드에서 일, 이, 삼, 사, 오 도를 쳐볼게요. 그러면 도레미파솔이죠. 거꾸로. 근데 또 일 도, 이 도, 삼 도, 삼 도 얘죠. 삼 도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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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도를 반음만 낮춰볼게요. 어떤 분위기가 나는지. 자, 여기서 반음 낮, 삼 도를 반음 낮춰보겠습니다. 어때요? 느낌이? 뭔가 좀 음산하고 뭔가 좀, 어, 좀 분위기가 다운되는 느낌이죠. 네, 이게 바로 마이너 코드예요. 마이너 코드가 그러니까 삼 도 음을 반음을 내린 게 바로 마이너 코드입니다. 그러면 C 코드에서 일삼오팔이죠. C 코드는 끈 일, 삼, 삼 도를 반음 내려야 돼요. 반음. 여기. 여기를 쳐야 되는데 오 도 그대로 되고 팔 도를 또 여기를 쳐야 되는데 이, 어떻게 C에서는 마이너 코드를 여기 상태에서 못 잡아요. 그래서 나중에 배우겠지만 C 코드의 마이너 코드는 우리 B 코드 이렇게 잡았죠? 그죠? B 코드 잡았죠? 그러면 우리 나중에 배우겠지만 barré 코드라고 해가지고 C 코드는 뭐겠습니까? C, 도, B, C 반음 차이죠? 여기서 한 프레임만 앞으로 가면 이게 C 코드인데 여기에서 마이너 코드를 잡아야 돼요. 예, 이거는 좀 이따가 알려드릴게요. 자, 그러면 C 코드에서는 이 상태에서 마이너 코드를 못 잡으니까 우리 넘어가서 D 코드를 잡아봅시다. 이 D 코드는 뭐였어요? 여기에서 일 도가 오픈이고 일 도, D 코드는 일 도, 오 도, 팔 도, 삼 도였었죠. 일 도, 오 도, 팔 도, 삼 도, 삼 도 여기네. 삼 도, 삼 도, 일 번 줄, 일 번 줄.
삼 도, 삼 도를 마이너로 가려면 삼 도를 반음 내려야겠죠. 근데 이 상태에서 검지, 중지 손가락이 반음 들어갈 수 있을까요? 못 들어가죠. 그래서 여기선 손가락을 좀 바꿔줍니다. 요 검지 자리에 중지를 가고, 검지 자리에 중지로 가고, 요 얘로 원래 여기가 D 코드였었잖아요. 이렇게. 그래서 얘를 반음 낮춥니다. 이게 D 마이너 코드예요. D 코드, D 마이너 코드. 근데 D 마이너 코드를 이렇게 잡으려니까 좀 힘들어요. 그래서 선생님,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눕힙니다. 이렇게 잡, 잡는 것보다는 옆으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잡는 것보다는 약간 이렇게 눕혀서 엄지손가락 D 코드는 이렇게 잡는데 D 마이너는 약간 이렇게 눕혀서 잡아야 좀 잡히더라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. 참고하세요. D 마이너 코드입니다. D 코드 삼 도인 일 번 줄을 반, 반음 내리다 보니까 손가락 위치를 바꿔서 D 마이너 코드. 자, D 마이너 코드 배웠습니다. 자, 그럼 E 마이너 코드 봐볼게요. E 코드도 우리가 일 도, 오 도, 팔 도, 삼 도였어요. 일 도, 오 도, 팔 도, 삼 도, 삼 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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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녀석. 요 삼 번 줄을 반음을 낮춰야겠죠? 자, 그럼 삼 번 줄 어디 잡고 있습니까? 검지로 삼 번 줄 일 프렛 잡았어요. 어이구, 다행이네. 얘 그만 얘 놓기만 하면 반음 낮춰지는 거잖아요. 자, 그러면 D 코드에서 얘 놓으면은 바로 D 마이너 코드. 어, 느낌이 다르죠, 그죠? E, E 마이너, 그죠? 자, 그러면 E 코드에서 E 마이너 코드를 배웠는데, 우리 F 코드 어떻게 배웠습니까? E에서 한 프렛 가서 손가락 그대로 바꿔준 다음에 F, 요렇게 잡았었죠? 그죠? 이게 F였었잖아요. 우리 E에서 마이너 코드 얘만 떼면 되겠죠? F도 마찬가지입니다. E에서, E에서 중지만 빼면은 얘가 F 마이너예요. F 마이너. 자, 그러면은 G 마이너 가봅시다. G 마이너는 G 마이너는 일삼오팔 도죠. 그러면 일 도, 삼 도, 삼 도를 반음을 낮춰야 되는데 삼 도 여기 이렇게 해야죠. 자, 자, 이렇게 쳐야 되는데, 와, 요거 치기 어렵습니다. G 마이너 코드도요. 또 여기 삼 도가 여기 어딘가 또 걸려 있어가지고 걔 또 또 반음 낮춰야 돼요. 그래서 G 마이너는 어, <laughs> 죄송하지만 요 세 번째 fret을 좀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저번 시간에 G 알려줄 때 여기서 한 프렛, 한 프렛, 두 fret만 가면은 G 코드라 그랬죠? <laughs> 네, 이거 이제 high fret으로 가야 되는데 조금 이따 C 코드도 이렇게 잡아야 돼요. 자, 그러면 G 마이너는 여기서 어, 삼 도를 반음 내릴 수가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barré 코드, high 코드로 가야 됩니다. F, F sharp, G. G에서 똑같이 중지만 떼면 G 마이너예요. 자, 이게 마이너, G의 마이너 코드입니다. G 마이너 코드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게 하이 코드 잡아야 돼요. G 마이너. 자, 그러면 G 마이너 배웠으니까 G, A, B, C, D, E, C, D, E, F, G, A, 아, 미안해요. A 코드에서, A 메이저 코드에서 A 마이너 코드 잡아야겠죠? 어, 저번 시간에 얘기를 안 해줬는데, A 코드를 저는 중지, 약지, 소지로 잡는데, 이거를 검지, 중지, 약지로 잡는 분들이 많아요. 이렇게 잡는 분들도 많아요. 원래 그리고 기타 교본에도 이렇게 알려주는, 알려주는 교본이 많은데, 저는 개인적으로 A 코드를 중지, 약지, 소지로 잡습니다. 왜냐면은 여기서 마이너 코드, 자, A 코드는 뭡니까? 일 도, 오 도, 삼 도, 팔 도, 얘도 일, 오, 삼, 팔이야. 그러면 삼 도는 뭐겠습니까? 일 도, 오 도, 삼 도, 삼 도, 얘죠, 얘. 얘. 얘를 반음 낮춰야 돼요. 얘를 반음 낮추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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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가 삼 도네요. 얘가 삼 도, 미안해요. <laughs> 얘가 삼, <laughs> 예, 미안해요. 일 도, 오 도, 팔 도, 삼 도, 삼 도죠. 삼 도 얘 소지 손가락이죠. 소지 손가락이 얘 이 번 fret인데 일 번 fret으로 가려면 당연히 어떤 손가락 사용해야 될까요? 네, 중지 손, 어, 검지 손가락. 검지 손가락으로 일 번 fret 이 번 줄을 잡으면 A 마이너입니다. 그래서 저는 A 코드를 이렇게 안 잡고 이렇게 잡습니다. 이렇게 잡아야 A 마이너로 쉽게 갈 수 있으니까. 이렇게 가요. 네. 이렇게 잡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B 코드 갈 때 바로 이렇게 갈 수 있으니까 여기에서 또 손가락 바꾸면서 가느니 저는 그냥 여기에서 B 코드 이렇게. 그래서 저는 A 코드를 중지, 약지, 소지로 잡습니다. 이렇게 잡고, 자, A 마이너 코드가 이거였었죠. 자, 그럼 B 마이너 어떻게 될까요? 하나, 둘, 이렇게 잡쓰죠. 그럼 B 마이너 코드는 어떻게 했을까? 우리 A 코드에서는 얘 떼고 얘 잡았었는데, 그죠? 그럼 얘 잡으려니까 검지가 이렇게 사용되잖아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손가락을 이동해 줍니다. 얘 중지와 약지를 잡던 거를 약지와 소지로 잡아줘요. 그 다음에 얘 소지 손가락 밑에 이 번 줄 여기 잡던 거를 예, 요로, 얘로 한 fret을 어, 줄어들어서 잡습니다. 이 B 마이너. 그러니까 A 마이너가 하나, 둘 이렇게 가는 거나 마찬가지예요. 요 두 fret 간 거를 손가락 하나씩 이동해 줍니다. 우리 E에서 F 간 것처럼 이렇게 잡아주고 얘로 막아주면 B 마이너입니다. 근데 이 B 마이너가 B 메이저 잡는 것보다 쉬워요. 왜냐면 검지와 중지가 B 메이저는 이렇게 벌어져야 되는데 B 마이너는 그래도 좀 가까워집니다. 그래서 B 마이너 코드가 잡기가 B 메이저보다 쉬워요. 이게 B 마이너 코드입니다.
B 마이너. 자, 그렇게 해서 우리가 각 코드들의 마이너 코드를 배워봤는데요. 조금 선생님, 아, 제가 십 분간 영상을 이제 십 분 안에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좀 빠르게 진행됐는데, 그때그때마다 영상을 잠깐 멈추고 나서, 어, 자리 연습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C, C 마이너. 아, 맞다, 맞다. 미안해요. B 코드에서, B 코드에서 이제 C 마이너 잡아야겠죠? C 마이너는 어떻게 해야 되냐? 바로 여기가 C잖아요. 그죠? 그래서 B 마이너를 잡은 다음에 여기서 한 프렛만 가면 C 마이너. 네, 이게 C 마이너입니다. 그래서 C 코드도 여기서 마이너를 잡기가 힘들기 때문에 하이 코드를 가서 C 마이너를 잡아야 돼요. 어쩔 수 없이. 하이 코드에서 잡는 마이너 코드 C 마이너, 그 다음에 이제 G 마이너, 얘 두 개 빼고는 원래 코드에서 마이너를 잡으면 돼요. B, B 마이너. 그래서 C, C 마이너, D, D 마이너 이렇게 옮겨서 손 눕히고 D 마이너, E, 그래서 E 마이너 얘만 떼면 되죠. F, 그래서 F 마이너 얘만 떼면 되죠. G, 그래서 G 마이너 어쩔 수 없이 하이 코드 F 마이너에서 하나, 둘, G 마이너, 그죠? A, A 코드에서 마이너 소지 떼고 검지로 A 마이너. 자, B 마이너 어떻게 됩니까? 하나, 둘, 그죠? 그래서 손가락 바꿔주고, 아, 얘로 바렛 잡은 다음에 B 마이너, 그죠? 자, C 마이너 어떻게 됩니까? B 마이너에서 한 프렛만 이동하면 C 마이너 이렇게 되죠? 자, 이렇게 해서 좀 선생님, 아, 제가 너무 빨리 십 분 안에 영상을 끝내려다 보니까 좀 급하게 갔는데요. 이렇게 여러분들이 자리 연습해서 마이너 코드 꼭 익혀보시기 바랍니다. 다음에는 이 코드가 좀 예쁘게 진행되는 거 한번 같이 배워볼게요.